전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토로, 뭐, 전멸, 저는 전멸을 주로 드는데, 뭐, 힐 들어도 그렇게 뭐 상관없긴 해.
5초 남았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전군 출전!
토로는. 근데 저는 힐을 좋아해서, 아, 힐을, 전멸을 좋아해서.
나옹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마법의 성, 인류의 지혜, 힘, 그리고 신념이 만들어낸 기적.
후퇴하라!
아이고, 아띠야, 500이.
나옹이님 별풍선 500개 감사합니다.
엘신은 필요한
즉각 즉결!
클라스 오지고.
세상이 많이 있지.
이제 한 번씩 와가지고 주는 거 너무 고맙네.
즉각 즉결! 즉각 즉결!
아이고, 아띠야, 고마워. 야, 뭐, 먹어, 니네. 먹고 빼.
마법의 힘을 증폭시키려면 차원의 힘이 필요하다.
아, 안 가도 되니까. 아, 고맙다. 아띠야, 혹시 퀵뷰 필요하니? 어? 말만 해.
후퇴하라!
흑마법에서는 영원한 정적과 시들어가는 만물만이 보이는구나.
괜찮아? 이것도 뭐 없는 건 마찬가지니까. 얘 괴롭히고 싶은데, 나? 뗀, 이놈의 새끼. 야, 이놈의 새끼.
후퇴하라!
저형 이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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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실수하네. 어?
마법의 화염은 만물을 태워버릴 수도 사람을 도와 추위를 견디게 나는 차원을 통제해.
후퇴하라!
아니, 그거를,
더블 슬레이.
옆으로 지나가가지고, 씨, 어그로 걸렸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마력이 요동치는
아니, 솔킬까지?
마법의 힘을 증폭시키려면 차원의 힘이 필요하다.
마인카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어디가?
엘시노와 같은 기묘한 세상이 많이 있지.
왜 먼저 쳐가지고,
마력의 힘을 보여주마. 좋은 기회다! 마력이 요동치는군. 마법의 성, 인류의 지혜, 힘, 그리고 신념이 만들어낸 기적.
즉각 즉결.
마력의 힘을 보여주마.
아이씨, 뭐해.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마력이 요동치는군.
적이 사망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즉각 즉결.
황홀한 영원한 정작과 시들어가는 만물만이 보이는구나.
즉각 즉결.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마법의 힘을 증폭시키려면 차원의 힘이 필요하다.
일단은, 사나승,
마력이 요동치는군.
엔조 빠졌고, 유카는 원래 없었고, 크레이트.
적이 사망했습니다.
다크 방템 미션이요?
엘시노와 같은 기묘한 세상이 많이 있지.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일단은, 잠깐만요. 하야테 빠졌고.
마력의 힘을 보여주마.
그냥 방템만 가라고?
마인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정글을 가는데,
마법의 화염은 만물을 태워버릴 수도 사람을 도와 추위를 견디게도 해주지.
후퇴하라. 즉각 즉결.
좋은 기회다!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워리어.
마법의 성, 인류의 지혜, 힘, 그리고 신념이 만들어낸 기적.
적이 사망했습니다. 즉각 즉결.
마력이 요동치는군.
슬레이어.
나는 차원을 통제.
적이 사망했습니다.
작별 인사를 해라.
블러드레이. 공격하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좋은 기회다!
후퇴하라.
마력이 요동치는군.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버프는 내가 받겠다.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내가 제어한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각개격파보다는 일망타진이지.
Killing machine!
좋은 기회다!
Double slay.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법의 화염이 만물을 태워버릴 수도 사람을 태워 추위를 태워버릴 수도. 마력의 힘을 보여주마.
즉각 즉결.
엘시노어가 기묘한 나는 차원을 통제한다. 내가 제어한다.
레전드!
마법의 성은 인류의 지혜, 힘, 그리고 신념이 만들어낸 기적.
즉각 즉결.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슬레이어 후퇴하라.
흑마법에서는 영원한 정적과 시들어가는 만물만이 보이는구나.
적 double slay. Legend!
작별 인사를 해라.
<laughs> 서렌 쳐버렸어.
Triple slay.
저요?
적을
근데 정글은 그냥 고정고 끼는 게 좋아. 아, 뭐야, 어, 오케이. 하나 더구나. 하나 더면 개꿀이지. 7, 8.